이거 봐요. 간조봉행 히이라기 가문의 아가씨랑 텐료봉행 쿠조 가문의 둘째 도련님이 결혼한대요.
<coughs> 두 분만큼 잘 어울리는 커플은 없을 거야.
근데 너무 갑작스럽네요. 이런 얘기 전에 한 번도 없었는데.
축복해드리자. 이 한 걸음 내딛기 정말 어려웠을 거야.
하, 이 결혼은 할 수밖에 없겠네.
지금 결론 내리 쿠조 카마지 씨의 도움을 받아야겠지만요.
얍! 따라잡을 수 있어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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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얍!
오셨군요. 실은 방금 저와 치사토의 결혼 소식이 공개됐다고 들었어요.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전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아, 그건 말하자면 좀 복잡한데.
그랬군요. 누군가 저희 결혼을 이용하려고.
이대로 결혼해도 쿠조님께는 큰 영향이 없겠지만 히이라기 아가씨의 상황은 다릅니다.
그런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에요. 하지만 결혼에 대해선 진심입니다. 최선을 다해 치사토를 지켜주겠다고 약속도 했고요.
이해합니다. 하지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가씨는 쿠조님의 보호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즉, 아가씨가 난관을 헤쳐나가기 위해 반드시 당신의 보호가 필요하다고 느끼셨다면 아가씨가 이미 무언가를 잃었다는 거겠죠.
그건...
쿠조님을 질책하려는 게 아닙니다. 소중한 사람을 지키고 싶은 건 당연하니까요. 쿠조님이 지혜롭고 따뜻한 분이란 것도 압니다. 아가씨에 관한 일이 아니었다면 더 냉정한 판단을 하셨겠죠. 쿠조님이 좋아하시는 아가씨는 부드럽지만 강하고 자주적이면서 결단력 있는 분이지 않습니까? 그런 아가씨가 당신과 결혼하기 위해 앞으로는 당신만 의지하며 살아가야 해요. 그래도 괜찮으신가요?
전 치사토를 진심으로 사랑해요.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녀가 고통받고 다른 사람에게 이용당하는 건 보고 싶지 않아요. 야시로 봉행님 말이 맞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너무 이기적이고 단순하게 생각했군요.
하지만 너무 늦었어요. 이미 곳곳에 국문이 붙었어요.
제게 계획이 있는데 이 계획은 나쁜 역할이 필요해요. 쿠조님, 이 계획을 실행하려면 저와 같이 나쁜 역할이 돼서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래도 괜찮겠습니까?
말씀해주세요. 만회할 수만 있다면 뭐든 좋습니다.
간조 봉행 사람들에게 결혼만으로는 간조 봉행과 텐요 봉행이 한편이 될 수 없고 오히려 간조 봉행이 고립될 수 있다고 말해뒀습니다. 이렇게 말한 이유는 그들이 결혼을 이용해 히이라기 가문을 무너뜨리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이 일을 성공시키려면 텐요 봉행이 이 결혼에 대해 다른 의도가 없어야 해요. 하지만 안수령 사건 이후 텐요 봉행이 이미 세력이 약한 간조 봉행을 처리하려 했다고 가정하고 쿠조님이 텐요 봉행을 이어받고 다른 행동을 취하지 않은 게 아가씨 때문이라면 가장 좋은 방법은 야시로 봉행의 지지하에 하루빨리 결혼을 성사시켜 아가씨를 데려오는 겁니다. 그러면 텐요 봉행의 집권자로서 더 이상 불필요한 걱정을 안 해도 되죠.
그렇군요. 지금 상황과도 딱 맞아떨어져요.
맞아요. 히이라기 아가씨의 입장을 바꾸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하루빨리 처리해야 할 짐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바꾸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가씨가 간조 봉행에서의 지위도 굳힐 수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이 배후의 관계망을 알게 되면 이 결혼을 막으려고 할 거예요. 그들이 직접 일으킨 문제는 뭐 알아서 해결하게 두자고요.
알겠습니다.
아, 관계망이 뭐? 못 알아듣겠어. 그냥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알려줘.
배후의 이야기가 간조 봉행 사람들 귀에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저와 얘기했던 마츠우라님이 사태를 파악했다면 아마 각종 위기에 대처하려고 머리를 굴리고 있을 겁니다. 그럼 분명 이나즈마 성에 사람들을 심어두겠죠. 저희가 할 일은 그 정찰꾼들에게 가짜 정보를 흘리는 거예요. 쿠조님은 따로 하실 일이 있습니다. 시간이 다 됐군요. 제 닌자가 정찰꾼 한 명의 위치를 알아냈습니다. 가서 그가 걸려들지 확인해보죠.